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앉았다 일어설 때 눈앞이 핑 도는 어지럼증, 이유 없이 저리고 시린 손발 때문에 고생하신 적 없으신가요? 귀에서 삐하는 소리가 들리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뻐근한 증상은 어떠신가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그래, 기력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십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 생각이 얼마나 무서운 착각이었는지 깨닫고 등골이 오싹해지실 겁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넘겼던 그 사소한 증상들, 그것은 노화 현상이 아니라 여러분의 혈관이 꽉 막혀서 터지기 직전에 보내는 처절한 구조 신호이자 마지막 비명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몸속에 조용히 쌓여 어느 날 갑자기 목숨을 앗아가는 소리 없는 암살자, 혈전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피떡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이 무서운 피떡을 배수구 청소하듯 시원하게 녹여 없애고 뇌졸중과 심근경색, 돌연사의 공포로부터 완벽하게 해방될 수 있는 기적의 비법까지 하나도 빼놓지 않고 전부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특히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냉장고 속 재료 단 세 가지로 만드는 혈관 청소 주스는 십억을 줘도 아깝지 않은 특급 비법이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주스 한 잔이 여러분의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는 생명의 물이 될 것입니다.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생명을 구하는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피떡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죠. 우리 몸의 혈관은 전국 곳곳으로 뻗어 있는 생명의 고속도로입니다. 심장에서 출발한 깨끗한 피가 이 고속도로를 타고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해줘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속도로에 끈적끈적한 기름때와 음식물 쓰레기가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길이 좁아지고 결국에는 꽉 막혀버리겠죠. 피떡, 즉 혈전이 바로 그 쓰레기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먹은 기름진 음식 찌꺼기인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혈관 벽에 차곡차곡 쌓여 끈적한 죽처럼 변하고 죽상경화증, 이것이 염증과 뭉쳐 단단한 덩어리를 이룬 것이 바로 피떡입니다. 이 피떡은 우리 혈관 속에 박혀있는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문제는 이 시한폭탄이 터지기 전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리 없는 암살자라고 불리는 거죠. 이 시한폭탄이 어느 날 갑자기 툭 떨어져 나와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좁은 혈관을 꽉 막아버리면 그 자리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만약 뇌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뇌세포가 숨을 못 쉬고 썩어버리는 뇌경색, 즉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한순간에 반신불수가 되거나 평생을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요? 심장 근육이 썩어 멈춰버리는 심근경색이 찾아옵니다. 극심한 가슴 통증과 함께 몇 시간 안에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야말로 돌연사의 주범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 사망 원인 이 위가 바로 이 심뇌혈관 질환입니다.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럼 우리 몸은 이 무서운 시한폭탄이 터지기 전에 정말 아무런 신호도 보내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가 나이 탓으로 무시했을 뿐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증상이 있다면 여러분의 혈관 건강에 이미 빨간불이 켜졌다는 신호이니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 손발 저림과 시림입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있는 손끝, 발끝까지 피가 제대로 가지 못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니 차갑고 저리고 쥐가 자주 나는 겁니다. 두 번째 신호, 잦은 어지럼증입니다. 특히 앉았다 일어설 때 눈앞이 핑 도는 기립성 저혈압 증상이 잦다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뇌 혈관이 좁아지고 있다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 귀에서 삐소리가 나는 이명입니다. 귀 안쪽에 미세한 혈관에 혈액순환 장애가 생겼을 때 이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비인후과만 다니시는데 혈관 문제일 가능성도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 간헐적인 가슴 통증입니다. 가슴을 쥐어짠다, 고춧가루를 뿌린 듯하다와 같은 통증이 몇 분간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면 심장 혈관이 좁아져서 생기는 협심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의 전조증상이죠. 이 네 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자주 겪고 계신다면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내 혈관 속 쓰레기를 청소해야 합니다. 그럼 이 끔찍한 피떡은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원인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겠죠. 물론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낡고 탄력을 잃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불을 붙이고 피떡 생성을 가속화시키는 최악의 주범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혈관 파괴범이라고 부르는 최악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오늘부터 당장 식탁에서 퇴출시키셔야 합니다. 첫 번째 혈관 파괴범, 트랜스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팝콘, 도넛, 감자튀김, 과자. 맛있고 바삭한 음식에 많이 들어있죠. 이 트랜스지방은 혈관 속에 들어가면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낮추고 혈관 쓰레기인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과 중성지방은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혈관 벽에 기름때를 덕지덕지 바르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혈관 파괴범, 액상과당입니다. 탄산음료, 과일 주스, 믹스커피에 듬뿍 들어있는 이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흡수가 훨씬 빨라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남은 당은 모조리 중성지방으로 전환되어 혈관에 쌓입니다. 목마르다고 이런 음료를 물처럼 마시는 것은 내 혈관에 설탕 시럽을 들이붓는 것과 같은 자살 행위입니다. 세 번째 혈관 파괴범, 가공육과 짠 음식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과 젓갈, 장아찌처럼 짠 음식에 다량 함유된 나트륨은 혈관 속으로 수분을 끌어들여 혈압을 높입니다. 높아진 압력은 혈관 벽에 계속해서 상처를 내고 그 상처 입은 자리에 기름 찌꺼기가 더 쉽게 달라붙어 피떡이 만들어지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세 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십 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핵심입니다. 꽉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고 끈적한 피를 깨끗하게 정화시켜줄 기적의 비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수백만 원짜리 영양제, 비싼 시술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와 아주 간단한 운동만으로 충분합니다. 먼저 제가 기적의 혈관 청소 주스라고 부르는 특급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딱 세 가지, 바로 생강, 양파, 레몬입니다. 첫째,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이 잘 흐르게 하고 혈관 속 염증을 제거하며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둘째, 양파입니다. 양파의 핵심 성분인 퀘르세틴은 혈관 벽에 달라붙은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녹여 배출시키는 강력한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낡고 딱딱해진 혈관을 새 고무호스처럼 탄력 있게 만들어주죠. 셋째, 레몬입니다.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씨와 구연산은 혈관의 노화를 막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이 좋은 재료들로 어떻게 주스를 만들까요? 기적의 혈관 청소 주스 레시피. 생강 한 톨 약 십오 그램, 양파 사분의 한 개, 레몬 이분의 한 개를 깨끗하게 씻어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레몬은 껍질째 사용하는 게 좋으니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세척해 주세요. 믹서에 준비된 재료를 모두 넣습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를 붓고 곱게 갈아주면 완성입니다. 아침 공복에 이 주스 한 잔을 꾸준히 마셔보세요. 맛은 조금 맵고 알싸할 수 있지만 이 한 잔이 여러분의 혈관을 대청소해 줄 생명의 물이라고 생각하고 드셔보세요. 일주일만 마셔도 몸이 따뜻해지고 손발 저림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꾸준히 드신다면 끈적했던 피가 맑아지고 막혔던 혈관이 시원하게 뚫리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먹는 것만으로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여기에 혈액순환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초간단 혈관 뻥 체조를 함께 해주시면 효과는 백 배가 됩니다. 바로 발뒤꿈치 들기 운동입니다. 우리 종아리는 다리로 내려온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펌프질해 올려보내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이 펌프가 고장나면 피가 하체에 고여 혈액순환이 안되고 피떡이 생기기 쉽죠. 발뒤꿈치 들기 운동은 이 펌프를 가장 효과적으로 단련시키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의자나 벽을 잡고 바르게 섭니다. 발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리고 삼 초간 멈춥니다. 천천히 발뒤꿈치를 내립니다. 이 동작을 이십 번씩 하루에 삼 세트만 반복해 보세요. 설거지할 때, 티비 볼 때 틈틈이 할 수 있습니다. 종아리가 단단해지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지금 여러분의 제이의 심장이 힘차게 피를 뿜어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정말 목숨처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손발 저림, 어지럼증은 노화가 아닌 혈관의 비명이라는 것, 나도 모르게 먹던 음식들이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막힌 혈관을 뻥 뚫어줄 기적의 혈관 청소 주스와 혈관 뻥 체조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더 이상 두려워만 하지 마세요. 돌연사와 뇌졸중의 공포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혈관 파괴범 음식을 끊고 내일 아침 기적의 주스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틈틈이 발뒤꿈치를 들어 제이의 심장을 깨워주세요. 오늘의 작은 실천이 십 년, 이십 년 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보장하고 사랑하는 가족 곁에서 오랫동안 행복하게 함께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주변에 손발이 저리거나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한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활력티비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건강과 활력을 위해 가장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